원이에요. 제일 평화 거는.
이거 얼마였지?
자, 29,000원에 제가 드리는 거예요. 요거는 너무 따뜻하고요. 가벼워요. 하객룩 같은 건데. 자, 77까지 맞으세요. 얘는. 77. 6677 입으셔야 돼, 이거. 이렇게 저한테 맞으면.
아이보리가 몇 개?
아이보리 지금 하나 나갔다면서. 3장. 아이보리 3장. 이거는 꼭 받아보셔야 돼요. 진짜 좋아요. 밍크 소재예요. 밍크. 이거는 밍크 소재. 요런 소재예요. 요런 거. 소재가 가벼워. 근데 이런 거는요, 잘못 사면은 굉장히 지저분하게 바느질이 돼 있거든요. 근데 얘는요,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
가디건 늘어나는 거구나.
77까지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77까지 맞는 거지. 66에서 77 입으셔야 돼요. 5는 커서 안 돼요. 88은 작고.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늘어나는 거거든요. 소재가 이런 밍크 스타일인 게 굉장히 따뜻해요. 근데 얘가 제가 왜 갖고 왔냐면 바느질이 깔끔하게 돼 있어. 원단이. 그래서 거의 백화점 수준이라고 봐야 돼요. 네, 행사가로 나온 건데 또 있는지 물어봐야 돼요. 지금 블랙이 10개가 다 나갔더라고요.
다 그거는.
네, 다 블랙만 해가지고. 그러니까 아이보리는 깔끔하면서도 깨끗하게 입으실 언니들. 너무 따뜻해요. 저도 이거 하나 입으려고 갖다 놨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왜냐면 중요한 자리에 갈 때 얇은 이렇게 스카프나 이제 얇은 목도리 하고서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.
펄사가 들어가서
너무 예쁘더라고.
살짝 펄.
이 집이 가장 원단이 좋아. 이 집이. 얘는 제평 거거든요. 제평 건데 제가 여기 원단 보다가 청평화나 이런 거를 못 하겠어요. 진짜. 원단 차이가 틀려요. 원단이. 근데 여기도 가끔 세일할 때가 있어요. 그때 이런 거 가져오면 되거든요. 다 비싸잖아요. 제평게 다 비싸요. 막 이게 중국산 물건들이 29,000원이에요. 중국산 물건들이 굉장히 안 좋아요. 소재가. 근데 저는 원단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 77까지 맞으세요. 근데 제가 봐도 이건 흐뭇해요. 진짜 가격 대비해서 너무 괜찮네? 이런 거만 6만원대 팔더만. 77까지 다 맞아, 언니.
블랙 혼자? 하이피데이만 하시는 건가?
이거는 재주문하려면 일밤에 또 들어와야 돼요, 저희가. 지금은 없어요. 지금 동대문 문 닫았는데 뭐. 자, 요거. 얘는 더 들어올 거예요. 얘는 더 들어올 거예요. 제가 지금 주문을 넣었는데 지금은 전화를 안 받으세요. 일요일 밤이 돼야 돼요. 제가 넉넉하게 블랙은 10장 정도 주문을 더 해놨거든요. 요거는. 너무 예뻐서. 이거는 저도 탐나는 거예요. 제가 웬만하면 이런 옷이 마음에 안 들어요.